안녕하세요. 황상민의 심리상담소 황상민TV 시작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황상민의 심리상담소와 황상민TV는 매주 일요일날 오후 3시부터 5시, 밤 9시부터 11시 생방송과 생생방송으로 시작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항상 참여해주세요. 근데 요즘에 장대비가 쏟아지는 이 와중에서 이 비를 맞으면서 전국을 돌아다니시는데 참 마음이 안 된 분이 계세요. 누구냐고요? 여러분, 이낙연 의원, 얼마 전까지 총리하셨던 그분, 진짜 마음을 생각하면 제가 너무 가슴이 아파요. 왜요? 아니, 본인이 지금 당대표가 되고 앞으로 민주당의 대선 후보가 될 수 있는 확실한 분이신데 흥행이 안 돼가지고 지금 흥행 성적이 완전히 바닥이니까 지금 물난리 난 것보다 더 다뤄지지 않고 있으니까 아주 죽상이에요. 죽을 상이에요. 그래서 흥행 지금 물난리 핑계대고 취소하는 사건이 벌어졌는데 어떤 분이 낙연이라고요. 이분이 또 천기누설하시네. 떨어지는 연이라고 이야기하면 벌써 이분은 진로가 없다 라는 거를 지금 천기누설하는데 물난리에 묻혀버렸고, 물난리에 연이 날아다가 폭우가 떨어졌는데 떨어지는 거야 당연하잖아요. 저 사람이 지금 뭔 소리 하냐 이러는데 이분 심리 분석하라고 사연을 어느 분이 또 보내왔어요. 더불어민주당 당대표 선거에 출마한 이낙연 의원이 8월 4일 최재형 감사원장과 윤석열 검찰총장을 가리켜 간간히 직분에서 벗어난다며 좀 더 직분에 충실했으면 좋겠다고 말했다고 하네요. 여권의 밉보인 두 사정기관장을 향해 직격탄을 날린 것이다. <laughs> 참 기자는 이걸 직격탄이라고 했는데 누구라고 지칭을 하면서 간간히 직분에서 벗어나야 한다고 이야기한 게 직격탄이에요. 그러면 진짜 직격탄, 이걸 직격탄이라고 쓴 기자 입장에서는 이분은 그러면 아니 그분은 그냥 자기 역할을 못하니까 사표를 쓰는 게 낫지 않아요? 누구처럼 잘라야 돼요! 이랬으면 그건 직격탄은 뭐예요? 핵폭탄을 날리는 거예요? 이게 지금 이분이 이 정도 말이 직격탄이면 이분이 국민들한테 어필할 수 있는 지금 화법을 구사한다는 이야기예요. 아니면 이분이 지금 물인지 된장인지 똥인지 뭔가 뭔 말인지 모른다는 이야기인가요? 자, 그런데 그 내용이 뭔지 봅시다. 이 의원은 국회의원회관에서 진행한 국민일보와의 인터뷰에서 제가 자기 직분에 벗어나는 것은 극도로 말을 아끼고 직분에 충실하게 살아온 사람이라 그런지 몰라도 그들이 그들이라는 거는 이분이 표현하지 않고요. 그냥 기자가 임의로 집어넣은 거예요. 왜 저렇게 직분을 마음대로 넘나들까 마뜩찮게 느껴진다며 이렇게 말했다. 이 발언은 전날 신임검사 신고식에서 민주주의라는 허울을 쓰고 있는 독재와 전체주의를 배격하는 진짜 민주주의를 강조한 윤 총장 발언에 대해 묻는 과정에서 나왔다. 이 의원은 구체적으로 무엇이 문제냐는 질문에는 특정 발언에 대해선 왈가왈부하고 싶지 않다며 말을 아꼈다. 이 말은 아니 윤석열 검찰총장의 발언에 뭐가 문제입니까? 라고 했더니 그거에 대해서 내가 말하고 싶지 않다라고 그랬는데 그걸 직분을 왜 넘나드냐라고 이야기했다는 건 그건 거짓된 가짜 뉴스잖아요. 왜냐하면 지금 이낙연 총리가 이야기하는 거는 본인은 직분을 넘나드는 그런 행동을 한 적이 없다. 그런데 왜 저렇게 직분을 마음대로 넘나들까 마뜩찮게 느껴진다 라는 표현을 입을 했다는 거거든요. 이 말은 뭐예요 대체? 직분을 넘나드는 게 마뜩찮은 게 뭡니까? 라고 할 때는 그럴 때는 발언에 대해서 왈가왈부하고 싶지 않다라는 거. 그럼 이 이낙연 씨의 심리는 뭘까요? 네가 알아서 그냥 써 라는 거잖아. 이게 대한민국 지도자 대통령이 되겠다라고 하는 정치인이 보인다면 앞으로 이분이 대통령이 되면 뭐예요? 자기가 일 생기면 나는 그런 말 한 적 없다라고 이야기하고 그 기사를 쓴 기자가 지가 알아서 쓴 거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거고, 좋은 일이 있으면 그거는 내가 다 지시한 거고 내가 다 이미 준비한 거다. 이거 전형적인 좋은 거는 다 내 공이고 나쁜 거는 저 자식이 잘못됐다 하는 그 상황을 이분이 대신 하지 똑같이 할 거라는 이야기죠. 와, 이분이 진짜 국회의원을 거치고 도지사를 거치고 국무총리까지 한 거는 이분은 누군가가 이분을 끌어주지 않았으면 이분은 결코 되지 못했을 거라는 걸 우리는 알 수 있죠. 자기 혼자 힘으로 이 위치에까지 올라온 정치인 아니라는 것을 이분이 그대로 지금 이 인터뷰 발언에서 스스로 어떤 마음으로 살았는가를 알려주고 있는 거죠. 이렇게 되면 자기 개인기 역량으로 살아온 사람하고 딱 대비가 돼가지고 아주 한마디로 그냥 순식간에 이분 본전 들통날 분일 마음이라고 이야기하면 제가 이분을 너무 지금 비맞아 떨어지는 <laughs> 연취급하지는 않을까요? 네.
문재인 대통령이 임명한 권력기관 수장들이 여당과 갈등하는 상황에 대한 해결책을 물었더니 이 의원은 뭐라고 그랬냐면, 이낙연 의원이 임기가 보장된 분들은 성공적으로 임기를 마치기 바란다. 성공적이란 것은 곧 자기 본분에 충실한 것이라고 답했다. 여당과 갈등하는 기관장에게 우회적으로 자제를 촉구한 것이라 풀이된다. 이 참 기자 멋있게 좋게 표현했네요. 저 말로 표현하면 여당과 갈등하는 기관장은 권력이 시키는 거대로 따라야지 지가 깝죽대고 쓸데없는 소리 하면 잘릴 거다. 그런데 걔네들이 임기가 보장됐으니까 제발 임기 잘 맞춰주기를 바란다. 이거는 걔가 지명에 살았으면 좋겠다. 그런데 사고사를 당하던 뭔가 죽는 일이 벌어졌으면 참 그 1000명이 그밖에 안 되는 거라 생각하고 살았으면 됐으면 좋겠다. 이거 완전히 노무현 대통령이 진짜 자살하게 만들었을 때 그건 타살이 아니고 자살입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MB하고 똑같은 이야기를 이분이 지금 하셨다고 이야기하면 제가 과대 해석일까요? 윤 총장은 물론 야당 의원들까지도 충돌하는 추미애 법무부 장관이 본분에 충실하냐고 보느냐고 묻자 이 의원은 추 장관은 개성이 강한 분들이라며 오선 의원을 그치고 당대표까지 한 분이어서 의회를 존중해야 한다는 생각은 하고 계시리라고 믿는다. 이 말은 뭔 뜻이에요? 아, 그분 우리 편이잖아. 그러니까 우리 편이 하는 건 개성이 강한 거고, 또 지금 의회를 존중한다라는 이야기는 지금 그분이 뭐 검찰총장하고 싸우는 거는 국회의원 문제 아니잖아요. 이 이야기를 한 거죠. 결국에 질문하고 아무 답, 관계없는 답을 그냥 하신 거죠. 박사님, 이낙연 의원은 처음엔 코로나19 등 국난 상황이라 국민들이 힘들어하시니 조용한 전당대회로 치러지기를 바랐다며, 그런데 권역별 합동연설회를 다니면서 지지자들은 감동하고 열광하고 싶어 오는 걸 알게 됐고, 그래서 제일 먼저 한 일이 원고를 버린 것이라고 했습니다. 또 그는 당대표 후보 3사람, 최고후보 위원 8명까지 11명인데 원고 없이 단상에 오른 건 제가 유일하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장외 연설은 원고에 함몰되면 호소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원고를 보는 대신 듣는 사람의 눈을 보고 있다 하며, 그는 누구보다 해당 지역의 국지간 현안이나 숙원 사업을 많이 연구하고 언급한다고 자부했다고 합니다.
이 말은 이분이 상당히 열심히 노력하고 기억력도 좋고 원고 없이 외웠다라는 것을 이야기하시는 거죠. 그리고 더 그거를 자연스럽게 잘할 수 있는 건요, 이분이 무슨 이야기를 하든지 간에 하나만한 이야기, 들어도 무슨 말인지 모르는 이야기를 주로 하신다는 이야기예요. 하나하나 따지면 앞뒤가 안 맞거나 그 말이 무슨 소리인지 모르는데 연설하는 사람 말을 이렇게 텍스트로 만들어가지고 하나하나 따지는 거는 황상민 같은 인간이나 하지 누가 합니까? 그래서 무조건 박수를 치죠. 그런데 제가 이분 말을 하나하나 따지면서 지금 이렇게 분석하니까 여러분 어떤 느낌이 들어? 이분이 지금 뭐에 대해서 무슨 말을 하는가 전혀 여러분 이해 못 하시겠죠? 그게 바로 이분이 앞으로 큰 일을 하시게 되면 우리가 국민들이 겪게 될 상황이에요. 아니 그러면 그거는 이 박근혜가 이야기하는 거하고 비슷하다는 거예요. 박근혜하고는 다르죠. 박근혜는 프롬프터 보고 읽으면서 지가 읽는 소리가 뭔지 모르지만 이낙연 총리는 원고 없이 본인이 떠들어대는 소리, 그 소리가 무슨 소리인지 모르고 거의 무아지경에서 이야기하는 거니까 그거는 아무도 그분이 이야기하는 걸 두 번 다시 질문하지 못하는 위치가 되면 그분은 그냥 훌륭하신 이야기를 한 거로 우리가 넘어가니까 박근혜하고는 달라요. 박사님, 이분이야말로 정말 자신의 직분에 충실한 행동하시는 것 맞죠? 맞아요. 국무총리 시절 안정감 있는 행보로 신중총리라는 평을 들었던 이낙연 의원은 집권 여당의 대표가 되면 당이 중심을 놓치지 않도록 이끄는 중심 대표가 되고 싶다고 합니다. 민주당을 유능하게 할 일은 하면서도 겸손하게 이끌겠다고 하고요. 그렇다면 지금까지 민주당을 이끌어왔던 이해찬 대표는 변방 대표로서 지냈다는 말이 되는 거 맞죠? 왜냐면 본인이 중심 대표가 되겠다고 했으니까. 이전 대표는 변방 대표잖아요. 그리고 지금까지 민주당을 이끌어왔던 대표와 다르게 변신한 민주당을 만들어왔다면 이해찬 대표는 무능하게 이끌어왔다는 거 맞죠? 저도 그 말에 동감할 수밖에 없네요. 그리고 해야 할 일을 하지 못하면서 오만하게 이끌어왔다는 말이 되는 거죠. 당신이 지금 겸손하게 당을 이끌겠다는 말이니까. 역시 박사님 해석 참 표면적과 다른 거를 읽어보니까 이분 연설이 이해가 되네요. 최근 대선주자 여론조사에서 그와 이재명 경기지사의 지지율 격차가 줄어들고 있는 건 아마 이런 이유 때문일 것 같습니다. 어우, 날카로우신 분이네요. 그런데 이낙연 의원은 이재명 지사와 당신을 비교하면서 이 지사의 장점이 순발력과 아이디어라면 제 장점은 균형감과 신뢰감이라고 강조했다고 합니다. 박사님, 이분의 자기 성찰은 맞나요?
이분은 자기 성찰이 맞나? 본인을 균형감과 신뢰감이라고 하는데, 균형감이라는 것은 균형이 돼 있을 때 본인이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는다라는 뜻인데, 지금 이분이 인터뷰 상황에서는 흔들리지 않는데 이 상황에서 보이는 모습은 흔들리는 건가요? <laughs> 아니면 흔들리지 않나요? 신뢰감은요, 이분이 그렇게 믿고 싶는 것보다는 국민들이 이분한테 그렇게 믿음을 줘야지, 제가 이분한테 그런 믿음을 줘야지 균형감과 신뢰감이죠. 이분의 자기 성찰은 본인이 믿고 싶은 게 자기가 보는 거다. 믿고 싶은 대로 본다라는 거지, 자기 눈에 보이는 것을 믿는다, 자기가 직접 경험하는 것을 듣는다는 아니신 것 같네요. 이분 심리 좀 분석해 주세요. 분석해 줬어요. 저는 이분이 꼭 다음 이 나라 대통령이 되기를 기대하거든요. 저도 그렇게 기대해요.
코로나 이후 뒤바뀐 세상에서 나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변화된 세상에서 나는 어떻게 살아남고 살 것인가에 대한 답이 긴급한 지금, 대한민국 최고의 심리학자, 한국인 맞춤 성격검사 WPI 창안자 황상민 박사가 코로나 위기를 넘어서 이겨낼 수 있도록 진로, 일, 비즈니스 등 현재 직면한 인생의 어려움에 대한 1대1 성격 맞춤별 실용적인 해법을 제시합니다. 이젠 꿈조차 꾸기 어려운 대학생, 직장을 잃을지 몰라 불안한 사람들, 매출 하락과 보이지 않는 미래에 답답한 자영업자와 CEO, 위기 극복과 성공 수업이 긴급한 여러분들 모두 WPI 초급과정 워크샵에 참여하세요.
8월 22일.
온라인으로도 참여 가능합니다. 신청 문의는 위즈덤 센터.
위즈덤 센터가 삶을 고민하는 많은 분들에게 사회적 기업 활동으로 무료 상담을 받을 수 있는 프로그램을 만들었습니다. 상담 비용이 부담스러우신 분, 자신의 고민이나 아픔의 정체가 무엇인지 알지 못해 상담을 주저하셨던 분을 위해 상담 기회를 제공합니다. 상담을 통해 자신의 마음을 확인하고 자신의 문제에 대한 통찰을 경험할 수 있을 것입니다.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 점이라도 볼까? 점보다 더 용한 검사 있는 거 몰라? 무슨 검사? WPI 검사. 내 삶의 해답을 원할 때 비과학적인 점이나 사주가 아니라 과학적인 검사 WPI에서 제대로 된 맞춤 해답을 찾아보세요. 검사는 황상민의 심리연구소 사이트에서 하실 수 있습니다.
황상민 박사님과 1대1 비공개 상담을 할 수 있다고요? 비슷한 WPI 프로파일, 상담 사연을 봐도 알 수 없었던 자신의 본질적인 문제를 파악하고 생각지도 못했던 실용적인 해결 방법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자기 삶의 통찰을 얻으시고 반복되는 문제에서 벗어나 원하시는 삶을 살아가세요. 관련 문의는 위즈덤 센터로 연락 바랍니다.
때론 귀여움으로,
때론 멋진 스타일로,
때론 호통으로,
또는 날카로운 통찰로 당신의 불면을 밝혀줄
때론 허당미까지 황상민의 심리상담소가
훨훨 날아갈 수 있게 작은 약속이 모여 후원해주세요.
응원해주세요. 당신의 후원으로 쑥쑥 크는 황심소.
해피나눔을 통해 후원 가능합니다.